12kg 발전기 판매지역 경북 구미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12kg 미사용 새제품 발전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입니다. 판매자 박현수, 판매 가격 110 만원 입니다. 엔진 17 마력입니다. 키 시동 방식이고 기름 한번 넣지 않은 새 제품입니다. 배터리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지역 택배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12kg 미사용 새 제품 발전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농기계>